Pas de soleil, pas de soleil, pas de soleil, pas de soleil, pas de soleil.
아, 나들이 간다.
피크닉.
피크닉. 바로 갈 수 있으려나?
뭐가 있는 것 같아.
센터 아일랜드로 가는 거야?
가장 중간에 있는 island라서 센터 아일랜드. 왕복 2명에 18.22달러.
가격은 싸다.
왕복이니까 괜찮지.
<laughs> 잘 가보자. 아, 도착했다. 손 흔들어 주시네.
아, 정말?
<laughs> 아, 도착했다.
<laughs>
서브웨이도 있긴 있네.
근데 여기 되게 평점이 나쁘더라.
<laughs>
<laughs> 어디 좋은 데 가서 우리 피크닉 하자.
여기네, 여기. 여기가 viewpoint네.
와, 너무 좋다.
타워 잘 보인다.
와.
완벽한 날씨야. <laughs> 아, 얘네들 뭐야?
물론 한 100마리는 되는 것 같지?
엄청 많아.
안녕.
<laughs> 저기 더 많아.
와. 얘네가 공격하면 우리가 질 것 같아.
너무 많다. 좀 무서운데? <laughs>
나 똥을 엄청 많이 밟았어.
그러니까 여기 똥천지였네. <laughs>
신발에 똥이 잔뜩 묻었어.
쟤네들이 다 싸놨나 봐.
아휴,
<laughs>
아휴, 초록똥. 아휴.
여기 벗어나자.
쟤네 다리 바둥바둥 하는 거 귀엽지? 저렇게 물구나무 서면 다리를 바둥바둥.
저러고 이제 또 나와서 똥 싼다고.
<laughs>
<laughs> 다리 귀엽다 진짜.
<laughs> 이거 봐.
야, 이게 하나야?
엄청 크지?
하나만 사도 됐었겠다. 와, 진짜 크다.
그래도 두 개 먹어야지.
이게 캐나다에서 좀 유명한 거라며.
야, beaver tail. 이게 비버의 꼬리 같은 모양이라서 beaver tail이래.
그렇구나. 가서 먹어보자.
오! 오, 벌이 나보다 먼저 먹으려고 왔어.
요새 벌이 많더라. <laughs> 소리 봐봐. 바사삭거리는데?
응? 응? 이거? 응? 이거 인천에서 파는 호떡 있잖아.
아, 공갈빵?
그래, 그래, 그런 맛이다.
공가로 떡?
똑같은 맛이야.
진짜.
응, 맛있는데?
쪼꼬 묻은 거 봐, 쪼꼬.
엄청 달아?
입에서 느껴지지 않아? 달다는 게? 엄청 달아. 어우, 어우, 달아. 지금 자기 뒤에 갈매기 한 마리가 자기를 노려보고 있어.
어디? 그러네. 얘네 막 깡패 같아. 막 뺏어 먹으려고.
그래, 절로 보내야겠어. 자, 저리 가. 오, 다른 애들 막 온다.
응?
여기에 사람들이 많은데 이 시청 앞이잖아, 여기가.
저거 뭐야? 이게 뭐야?
그러니까 이게 뭐야? 막 쓰레기도 있고 그런데.
이게 뭔가,
이거 뭔가 빛축제라 그랬는데?
이게 뭔지 좀 알아봐야겠어.
이게 뭐지?
<laughs>
<laughs> 근데 사람들이 다 구경하고 있어.
그래, 사진도 찍고. 뭔가 이거 자체로 작품인가?
지금 뭔지 모르겠지만 나도 찍어야겠어, 사진을.
<laughs>
<laughs>
야. 와, 진짜 신기하다.
우릴 쳐다보고 있어 계속. <laughs> 확실히 중국 분위기가 많이 나네.
딤섬집이 되게 많아.
여기 유명한 딤섬집도 있다며.
근데 현금밖에 안 된대. 우리 현금이 하나도 없어.
<laughs> 우리 현금이 없어.
못 먹어.
<laughs>
<laughs> 어우, 여기 엄청 주말이라 붐비는구나.
돌 저거 하신다 저거.
뭐?
접점.
저거 보러 가자.
이거 나 세상에 이런 일에서 많이 봤어.
그래. 우와, 저 아저씨. 와, 저거 성공하시면 너무 멋지겠는데? 오. 우와!
오, 성공이다.
와! 와! 빨리 박수 쳐.
박수.
와! 와!
주말이라 분위기 진짜 좋네.
오길 너무 잘했다.
Fly with you. I wanna fly with you.
You cannot bring me down, no, you won't take me down.
뭐 귀여운 게 있어?
이거 처키.
터키?
처키랑 똑같이 생겼지?
아, 그렇다.
<laughs> 이런 거 너무 난 좋더라. 귀엽잖아.
양말 예쁘다.
엄청 예쁜 거 많아. 이거 봐.
그거 캐나다 양말.
와, 이거 예쁘다.
헉, 예쁘네.
오, 이거 얼마게?
한 20불? 너 <laughs> 당장 제자리에 돌려놔.
29.95불이야. 내려놔. <laughs> 옷보다 더 비싸.
<laughs>
못 사겠네. <laughs> 예쁜데.
토론토 굿즈들이네.
예쁘다, 이런 거. 내볼게.
예쁘네.
네.
No two-bit Ford. Give me a Mercury. Sit up and down the road. Play a guitar just like a ringing a bell. Go, go. Go, Johnny, go. Guitar.
Come on, Sean, play your thing.
이 공원 되게 크지 않아?
센트럴 파크만큼 크진 않은데 그래도 커.
우리 한 바퀴 쭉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오자.
요렇게 갔다가 요렇게 올 거야.
<laughs> 그래 보자. 단풍이 들긴 들었다 이제.
또 가을 느낌이 나. 완벽하진 않아도 그래도 이 정도는.
예쁘다.
여기 거북이 있나 봐.
거북이 조심해야 되겠다.
보고 싶다, 거북이.
<laughs> 절로 가면 볼 수 있을 것 같아.
오리 엄청 많다.
<laughs>
와, 오리 되게 많다.
뭘 열심히 먹고 있는데?
빡빡거려. 왕!
낙엽.
<laughs>
느리다 되게. 아,
아, 예뻐.
동물원이 생각보다 크네.
그리고 뭔가 희한한 애들도 좀 있어.
라마도 있다.
밥 먹나 봐.
<laughs>
어머, 어머, 어머. 쳐다보고 있어.
우리를?
이 섬은 처음 와보네.
지난번에 거기랑 다른 데야.
여기도 좋은 것 같아.
여기 근데 코요테가 나온다고 써있어.
코요테? <laughs> 저기 많이 앉아있다.
조심하라고 써있어.
여기서도 잘 보이네. 예쁘다.